금천변에 있는 청동기 시대 유물인 고인돌과 성혈석이 이렇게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기가 낙동강 상류 금천. 자, 비단내. 비단같이 아름답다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이 금천변에 구석기 신석기를 지나 청동기 시대, 그때 3000년 전에 청동기인들이 집단 거주했던, 삶을 영위했던 그런 곳, 이곳에 이렇게 그 흔적이 남아있는데 이것을 관리 보존하지 않고 방치되고 있으니 통탄할 일입니다. 몇 번 관계기관에 건의도 해서 이런 유물이 자기 토지에 있는 사람들, 소유자들을 불러서 그 문화재적 가치를 이야기하고 교육을 시켜서 함께 지켜나가는 그런 조치도 얘기했지만은 되질 않고, 작은 팻말이라도 하나 붙여서 이것이 무슨 어느 시대에 왜 만들어졌는가를 좀 알 수 있도록 했다면은 저기 전원발 선생이 은거했던 청원정 아래, 소천서원 아래 성혈석도 사라지지 않았을 건데 아쉬움이 큽니다. 노을이 물들어가는 여기 3000년 전에 청동기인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삶을 영위했는지 상상을 한번 해보면 그분들이 있었다 하는 사실, 행정력이 미치지 못한 문화재 보호 수없이 말하고 떠들고 수많은 돈을 퍼부으면서 정작 이렇게 버려지는 현장을 가슴 아파합니다.